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는 디지털 교과서를 전면적으로 도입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언제인지 아세요?
어, 몇 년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었습니다. 어, 디지털 시대, 디지털 교과서를 쓰겠다.
음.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말인데 어떤 나라에서는 이와는 정반대로 교육 정책을 발표해서 화제가 되었거든요.
네.
그 내용이 뭔지 아세요?
예. 스웨덴에서는 학교들이 어, 디지털 기기 대신에 종이책과 손글씨로 되돌아간다고 합니다.
음, 되돌아간다.
네.
어, 지금 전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디지털 교육을 빨리 시작하려고 하고 어린 나이 학생들부터 체계적으로 하려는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러한 시기에 도대체 왜 스웨덴은 종이책으로 되돌아간다는 겁니까?
어, 우선은 이 스웨덴의 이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들의 읽기 능력이 많이 어, 저하됐다고 합니다.
이게 디지털 기기 때문에.
특히나 그렇죠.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어, 스웨덴 학생들의 읽기 능력, 문해력 실력이 점점 저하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디지털 기기가 학습 능력에 악영향을 끼친다라는 얘기예요.
네.
저희가 그동안 들어 생각해왔던 디지털 네이티브들은 어린 시기부터 디지털 기기를 통해서 교육을 해야지 디지털 소양이 키워지고 미래에 필요한 역량을 키울 수 있다라고 한 것과는 정반대거든요.
음.
스웨덴 같은 경우는 그럼 그 대안으로 무엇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우선은 이 종이책 수업과 독서 시간, 그리고 필기 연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 구입 비용으로 어, 우리나라 돈으로 약 팔백이십억 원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음, 오히려 학생들의 문해력, 읽기 능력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종이책이 효과적이다.
네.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하냐? 독서 활동을 해야 된다.
네.
디지털 기기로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이 스웨덴의 왕립 이 연구소에서 연구에 따르면 이 디지털에서는 검증되지 않은 자료를 아이들이 학습하게 되고 오히려 학습이 저하가 된다. 어, 이런 기존에 인쇄되고 검증된 도서를 통해 그리고 교사의 전문 지식을 통해 학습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독서의 어떤 교육적 효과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것이 디지털 기기 사용과 어떻게 보면 정반대에 있냐, 아니면 미래 시대에 맞는 독서법을 찾아야 되냐, 이런 게 고민이었거든요.
음, 음.
저 또한. 근데 대 선생님도 이제 체감하고 있다면서요. 영재 수업을 나가시잖아요. 어떤 체감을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이 조작 능력이 상당히 이제 뭐 실험 교구를 다룬다거나 어떤 작품을 만드는 활동에 있어서 조작 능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대 선생님과 함께 이제, 어, 대학부설 영재교육원에 최근 이제 나갔었는데 느낀 게 뭐냐면 학생들의 영상에 대한 이해력은 굉장히 빨라요. 영상을 보고 그 영상에 대한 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것들은 잘 캐치를 해요.
음,
근데 반면에 조금만 줄거리 길어지면 어, 그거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대성쌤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요즘에 아이들은 되게 자극적인 영상에 많이 노출돼 있고 요즘에 뭐 팝콘 브레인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음.
되게 주의 집중력도 약해지고 있고 또 지속적으로 삼 초 이상의 집중이 어렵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디지털 기기가 갖고 있는 강점, 쉽게 말하면 디지털 교과서의 경우에는 각종 멀티미디어 컨텐츠, 온라인 교수학습 자료를 연결지어서 이거를 이용, 일종의 하이퍼링크로 활용하면 사실 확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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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면에 종이책은 종이책에 활자된 정보 외에는 다른 정보를 찾기는 힘들어요.
음, 음.
그러면 이런 부분과 비교해서 종이책은 어떻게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종이책 같은 경우는 이제 손으로 넘기잖아요. 그리고 손으로 촉감으로 만져지고 또 손으로 쓰면서 오감을 좀 더 활용하는 측면이 더 강하지 않나. 그래서 또 네.
어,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오히려 제한된 정보만을 제공하기 때문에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다.
음.
창의사고력을 발달시킬 수 있다. 지금의 저희가 전 디지털 교과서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말과 동시에 본인들이 검색을 해요.
음.
선생님이 말한 것들에 대해서 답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면 대선생님 내비게이션 없이 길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언젠가부터는 내비 없이는 아 진짜 길 찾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스웨덴의 교육들을 특히 기초 기본 교육에서는 학생들의 문해력이 중요하고 그 문해력과 창의사고력, 확, 이제 확산적 사고가 연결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종이책에서 시작하는 교육들을 자연스럽게 학생들의 문해력과 기초 실력을 키우고 나아가서 청소년기 이후에 디지털 기기를 접하도록 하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너무 늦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저는 초등학생이나 학생들이 발달 단계를 한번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스웨덴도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들의 이 문해력 저하가 문제였는데 그 시기는 사실은 구체적 조작기거든요. 어떤 추상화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직접 감각으로 느끼고 습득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거꾸로 어, 너무 빨라도 안 된다.
음.
적절하게 단계적으로 나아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저희가 어린 나이에서부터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살부터 코딩 교육을 한다라고 하는데 그 코딩 교육이 창의성 교육의 일환으로 놀이 교육의 일환으로 이루어진다라면 문제가 없을 텐데 단순히 코딩 기능을 가르치는 교육에 머물러 있다라면 사실은 오히려 코딩을 접하지 않고 상상력을 키우고 독서 활동을 해서 창의성을 키우고 문해력을 키운 학생들보다 뒤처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 단편적인 예로 수학 교과에 대한 충실한 지식을 쌓고 그리고 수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대학교 시기에 코딩을 배워서 어린 시기부터 코딩을 배웠던 친구들보다 더 높은 성과를 낸다라는 그런 보고서도 있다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디지털 학습 도구의 이런 급속한 확산과 교육적 활용에 대해서 유네스코에서도 이렇게 우려를 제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우려죠?
예, 그래서 이런 어, 대면 교육을 대체하다 보면 거꾸로 뭐 교육 격차도 생기고 아이들의 어떤 충분한 발달에 좀 충족이 안 되는 면도 있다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웨덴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대성 선생님이 독서 교육도 말씀해 주셨는데 독서 교육과 필연적으로 연결되는 활동들이 있어요. 자기 생각 만들기. 뭡니까?
어, 네, 맞습니다.
글쓰기죠. 그러니까 어, 읽는 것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자기의 생각을 만들어서 글을 쓴다라는 거죠.
<laughs>
그러면 그거에 대한 어떤 논리, 그리고 아까도 말했던 계속적으로 말했던 창의성 발현될 거라고 믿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교육적으로 다양한 입장들이 있는데 스웨덴이 의미 있게 이런 교육 정책을 추진한다라는 거, 저희가 지켜봐야 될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유치원에 지금 디지털 기기들이 도입되고 있죠.
네.
유치원에서도 디지털 literacy나 어, 디지털과 관련된 어, 에이아이 교육들 많이 도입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시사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근데 이런 노트북을 학생들한테 많이 보급을 하고 디지털 수업을 하고 있지만 또 디지털 격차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책을 병행을 하면서 수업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변화들이 이제 서유럽을 바탕으로 이제 좀 더 확대될 것 같아요. 독일 같은 경우도 이제 달라진다고 하면서요.
예, 그래서 어, 이 디, 독일 같은 경우는 어, 이런 디지털 담당하는 부서도 주마다 다 다르고 디지털 교육 없이도 학교를 졸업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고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걱정이 되거든요. 저도 이제 학부모로서 우리 아이들이 디지털 소양이 없어서 어떤 취업이나 진학에 불이익을 받으면 어떡할까 걱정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디지털 기능이 필요로 하는 과제들도 이제 수행평가로 많이 제시받거든요. 근데 독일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불이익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거죠.
학교에 졸업을 하는데 디지털 교육은 상관이 없지만 학부모님들은 일부 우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럼 어, 스웨덴 교육의 의미 있는 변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세계 각국에서 디지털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렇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다. 그것은 바로 본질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 본질이 저는 미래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대선 선생님, 미래교육 뭡니까?
학생들이 앞으로의 미래 사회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역량 교육일 것 같습니다. 상당히 복잡하고 새로운 문제들이 계속 생길 것 같아요. 그, 생, 그 문제들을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힘, 어, 정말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어, 디지털 교육이 꼭 만능만은 아니다. 역기능들도 있을 수 있고 문제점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보완해 가면서 어, 함께 좀 추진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